안녕하세요. 명문티비의 명화쌤이에요. 오늘은 저의 데일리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평소에 자주 하는 오 분 컷 여신머리 스타일링을 시작해볼게요. 처음에는 빗질을 해주는데 빗질을 하고 온 상태라서 가볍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머리는 두 갈래로, 두 갈래로 반을 이렇게 나눠주시면 됩니다. 깔끔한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도 반을 한번 나누세요. 그리고 안쪽 머리를 먼저 바깥 방향으로
웨이브를 넣어줄 겁니다. 돌돌 말아주세요. 돌돌. 목에 안 데이게 정말 조심해 주셔야 돼요. 착착착착 빼주십니다. 그러면 일 차 컬이 나와요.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아서 식혀주세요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반대쪽도 갖고 옵니다. 뒷방향으로 S컬을 감아주시면 되세요. 말고 슥 빼주시면 돼요. 음. 뒤로 한번 돌려서 잡아주세요. 일, 이, 삼. 음. 이렇게 컬이 나오죠? 이제 반대편으로. 너무 많이 하시면 머리 끊겨요, 여러분들. 정리해주시고 뒤로 돌려서 착착착. 귀 조심해주세요. 열이 매우 뜨겁기 때문에 천천히 밑으로 그냥 쭉 풀어주세요.
그리고 이제 한번 자연스럽게 손으로 컬을 풀어봅니다. 음, 이 정도 컬이 나왔는데 살짝 저는 사이드에 한 번 더 컬을, 사이드에 바로 여기 시작되는 부분에서 귀 바로 위 부분을 이렇게 나눠줘요. 그럼 이 정도가 잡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컬을, S컬을 한 번 더 해주십니다. 음, 시간이 꼭 필요해요. 잡고 음, 슥 빼주세요. 슥.
이렇게 이쪽도 귀 바로 위에 나눠주시고 S컬로 음, 이렇게 중간에 나오게끔 S컬로 감아주세요. 음.
일, 이, 삼, 사, 오.
그대로 풀고 뒤로 넘 그리고 앞머리를 뺍니다. 그래서 저 앞머리들을 그대로 이마 조심하세요. 이렇게 잡고 한번 돌려주세요. 그리고 열기 있는 상태에서 넘기면 이렇게 뽕이 살아나거든요. 올리브영에 팝니다, 여러분들. 여기서 이제 손으로 한 번 더 잡아줄 거예요. 그러면 저희 데일리 셀프 스타일링이 완성되는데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잡아줄 거예요. 뿌리를. 뭔가 나는 확실하게 하트 머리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집게 있으면 되게 좋은데 앞에를 살짝 찝어주고 드라이기로 열 한 오 초 정도 주고 삼 초 식히고 떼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하트 머리가 나옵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이렇게 이제 이 롤을 쓰라는 이유는 제 앞머리 기장감에 딱 이렇게 내려오거든요, 오일. 그러면 반묶음을 해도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렇게. 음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정할 수 있는 오일. 오일 한번 바를게요. 오일을 발라주셔야지 잔머리도 정리되고 윤기 나는 머리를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남은 오일은 살짝 앞머리에 발라주는데 시스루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음. 네, 여러분들 이 정도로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액세서리까지 끼고 다시 올게요.